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단기고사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전해드리려 해가지고 그런 자료를 많이 모았는데, 최근에 이제 그 자료, 중요한 자료가 확보되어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매림역사문화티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축복된 선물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거두절미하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것은 최초의 오늘 단기고사 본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존 최고의 이제 단기고사를 이번에 찾아냈는데요. 이번에 이 자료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서 우리나라 사학계에서 이 단기고사를 어떻게 위서로 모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언급하면서 이 내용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현존 최고본은 천구백오십구 년 정해백 선생이 쓴 이렇게 이 본이 지금 현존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단기고사 책입니다. 이 책은 아직까지도 헌책점이라든지 골동품 가게에서 거래되고 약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백만 원까지 이제 거래되는 이 책이 바로 단기고사. 아직까지 이 책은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오래된 천구백오십구 년 정해백의 번역의 본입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본은 여러분들 고동영 씨가 천구백팔십육 년 쓴 단기고사, 해석한 단기고사인데, 이제 이 책이 가장 많이 알려져 가지고 단기고사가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졌고요. 거기에 보면 이제 단기고사의 배경이 발해, 대야발의, 대야발, 대야발이 천통삼십일 년에 서기 보시면 돼요. 보면 칠백이십칠 년에 썼다 이런 기록이 쭉 나오면서 나중에 이것이 대한제국 강무국에 천구백칠 년 때 어떻습니까? 이 책을 출간하려다가 중단이 되었고, 천구백십이 년에 신채호, 이강구 두 분이 또 펴내려다가 실패를 했고, 그 다음 이제 광복후에 이강구 선생하고 김두하 선생, 이시영 선생, 한재용 씨 이런 분들의 이제 노 도움으로 이 책을 내려고 했는데 결국 실패하고 나중에 어떻습니까? 천구백오십구 년에 여러분들을 보셨던 이 판본이 정해백 씨 판본 이렇게 이 번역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육 년 바로 이제 고동영 씨의 이 단기고사 번역본이 나와가지고 이 세상에 많이 알려졌습니다. 그 이후로 이런 책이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이 책을 많이 이제 보면서도 많이 이제 의아하는 것은, 이 책에는 보면 이 책을 번역할 때 대한제국이라든지 이 시간대 이제 대한 대일항쟁기 때 번역하다 보니 그 시대 때 용어를 솔직히 번역할 때 많이 잡아넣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서라는 그 논란에 많이 휩쓸리는데 보면요, 그 내용만 빼고 다른 데 부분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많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나라 학자들이 보시면 교수들이 이런 것을 합니다. 젊은 애들이 유사사학 천문학을 이용하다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단기고사, 단기고사의 뭡니까 기록, 오성칠류, 환단고기 오성칠류, 이거는 뭐냐면 천구백사십 년에 발생한 오성칠류를 갖다는 위서다라고 어디에 과학적 잡지에 놨습니다. 과학 잡지에다가 이렇게 내가지고 자기들이 대단히 과학적으로 역사를 연구한 것처럼 쇼를 하면서 어떻습니까? 유사 역사 과학 이런 이야기를 쭉 하면서 해놨습니다. 기경량 씨, 이문영 씨, 안정중 씨 이런 반, 이런 양반들이 이 내용을 썼는데요. 여기에 특히 이제 기경량 씨가 뭐냐면 유사 역사 과학을 만났을 때라는 내용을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게 이것이 자, 삼천칠백사십팔 년 단군 시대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단군 조선 시대 때 일어난 오성칠류 현상입니다. 요렇게 일렬로 섰죠. 이것이 바로 삼천칠백사십팔 년 전입니다. 이게 오성칠류고요.
이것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오성칠우입니다. 이렇게 썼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오성칠우라 하는데 보면요. 이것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있었던 바로 오성칠우고요. 자, 이것을 해외에서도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성칠우가 일어난다는 것을 자기들이 발표했습니다. 요렇게 서는 게, 요렇게 이런 라인으로 서는 것을 오성칠우를 해가지고 해외에서도 벌써 방영을 했는데, 자, 우리나라 젊은 이제 지금 가톨릭대 교수인데요. 이 양반이 뭘 주장했느냐. 이 단기고사와 환단고기의 오성칠우는 천구백사십 년에 오성칠우를 잡아놓은 위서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사십 년에 실제로 발생했던 천문현상이 현상을 둔갑하여 단기고사와 환단고기 천구백칠십구 년에 넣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이게 이 내용을 썼습니다. 여러분들, 이 국사학 교수가 나름대로 이제 천문학을 연구한 것처럼 해가지고 썼는데 보면요. 이 양반이 주장하는 천구백사십 년의 오성칠우 모습이 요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오성칠우입니까? 화성은 여기 있고요. 토성은 여기 있고, 금성은 여기 있고, 유, 뭡니까 보면 목성은 여기 있고, 수성은 여기 있습니다. 엉망이죠. 그런데 이 양반 주장은 뭐냐? 이 누가 있는데 이 누 근처에 요리 모였기 때문에 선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모이는 것이 오성칠우다. 이것이 천구백사십 년에 일어났는데 사십 년에 그, 그 기록을 환단고기 쓴 사람이, 위서를 쓴 사람이, 단기고사를 쓴 사람이 잡아넣었다. 요, 요 내용을 잡아넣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앞에 보시죠. 여러분들 요것이 천구백이십이 년 오성칠우고 이것이 삼천칠백사십팔 년 전의 오성칠우입니다. 자, 이 오성칠우 모습하고 여러분들 우리나라 역사학과 교수가 주장하는 오성칠우는 같은 오성칠우입니까? 완전히 다른 거죠. 자기 혼자 오성칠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요것을 환단고기하고 뭐다 잡아넣었다 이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교수가 답변을 못하는 내용이 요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그래, 오성칠우 천구백사십 년 오성칠우를 잡아넣었다. 문제는 뭐냐? 그 오성칠우가 어떻게 삼천칠백사십팔 년 전에 단군조에 그 시간대에 일어난 줄 알고 어떻게 그것을 환단고기하고 단군, 단기고사에 썼는지를 답변해야 됩니다, 이 교수가. 근데 답변을 지금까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 지금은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뭐 언제, 언제 일어나는지 계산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뭐 광복 후에 이 계산서가 있었습니까? 계산기가 있어가지고 삼천 년, 약 사천 년 전에 단군 어느, 어느 단군 때 이게 오성칠우가 일어나가지고 이것을 아 잡아넣어야 되겠다. 요리 되겠습니까? 안 되죠. 자, 여기에 대해서 답변이 지금 우리나라 앞에 이분이 이게 오성칠우라고 천구백사십 년 오성칠우라고 주장했던 이 양반은 아직까지 여기에 대한 답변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에 단기고사를 많이 연구하신 분이 사세 이름으로 뒤집어 쓴 위서다 해가지고 써놨는데요. 자, 이 양반도 뭐냐면 천구백사십구 년에 이강국 김두하 씨에 해가지고 한 번역본이 나왔다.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구 년 정해박 씨에서 의해서 나왔다. 요 나오는데 오늘 여러분들 공개해드린 것은 이 양반이 주장한 이 내용 다른 분의 여러분들 단기고사를 오늘 공개를 합니다. 최초로. 자, 정해박 씨가 천구백오십구 년에 해가지고 나왔고 그 이전에 판본은 다 원본이 어떻습니까? 없, 없다. 그 다음에 고동영 씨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책을 써냈다. 쪽이 나오죠. 그리고 오로지 지금 천구백오십구 년에 정해박본 한 분밖에 없다. 이렇게 판본이 하나밖에 천구백오십구 년 본밖에 없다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이전의 판본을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연구한 결과를 어떻습니까? 인터넷에 올리고 이것을 책으로 낸다고 이제 해놨는데 출처를 얘기해놨습니다. 이분이 연구를 잘 해놨습니다. 대하발부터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 여러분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 년까지 어떻습니까? 최석기에서 나오는 그 보시면 어떻습니까? 내용까지 쭉 이야기했는데 뭐 불일치다 불일치다 이야기해놨는데 보면요. 이거는 이제 자기 연구 결과에서 그러니까 내가 말을 못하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 뭐냐? 천구백사십구 년에 이강구 씨하고 김두화 씨가 나오고 김해암 씨가 번역했다는 나와요. 여러분들. 자, 이 양반이 참 많이 이렇게 연구했다는 결과가 요거죠. 다른 분들은 이강구, 김두화 씨만 언급했는데 이분은 김해암 씨를 언급해놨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하는 자료는 천구백사십구 년 김해암 씨가 쓴 단기고사입니다. 여러분들. 자, 요것을 이제 여러분 공개할 건데요. 자, 그 다음에 뭐냐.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쇼라는 분이 뭐냐. 인터넷에 보면 환단고기 날조 과정에서 참조한 단기고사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러면서 백선학보에 최석희 선생이 쓴 논문을 비판하면서 이 뭐냐. 환단고기 단기고사는 다 날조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인터넷에 글을 올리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시는 분이 뭐냐, 에서 연구가라는 분이 단기고사 화랑세기 쭉 이야기하면서 이강구, 김두화, 이시양, 이 양반들이 번역을 했다 해가지고 해놨는데, 이래가지고 단기고사를 하면서 이 단기고사는 뭐다? 위서일 가능성이 높다는 쪽으로 여러분들 많이 해놨습니다. 이게 쭉 해놨습니다. 이런 쪽으로 이야기해놨습니다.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쭉 이야기해놨는데 보면요. 자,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여기 나오죠. 천구백오십구 년 정해박이 한문본을 다시 번역한 것이라 하지만 발해본은 물론 한문본과 유동, 유형두의 등사본도 전해지는 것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위서의 가능성이 높다는데 오늘 여러분들 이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공개한 자료가 공개되면 이 내용을 이제 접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냐면 경희대 이제 조인성 교수가 뭐냐면 규원사와 단기고사 환단고기가 가짜다, 위서다 하면서 뭡니까? 이것은 천구백사십구 년 이강구가 뭐냐? 이강구 등이 번역하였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단기고사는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구 년 사이에 이강구가 저술하였던 것이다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이강구가 저술 안 한 단기고사를 오늘 여러분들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김대인 젊은 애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환단고기를 위서로 보는 학자들 조인성 씨, 이문영, 하일 씨, 그 다음에 기경량이라든 이런 양반들 이름 다 나와 있습니다. 장영주 씨라든지 이런 양반들이 논문에다가 어떻습니까? 이것을 환단고기 규원사와 단기고사를 사이비, 사이비, 박창암 사이비, 임승국 사이비, 이유립 사이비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군부 독재하고 연결해가지고 국민들을 어떻습니까? 살살 의식을 끌어들이는 쪽으로 이렇게 논문을 써댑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제, 이제 끝말 정리해야 되겠죠. 빨리 시간 해야 되니까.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하는 거, 제가 가지고 있는 판본은, 어, 단기고사 이제 천구백오십구 년 최초반 남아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판본도 있고, 요 판본도 있습니다. 이런 판본도 있고요. 요거는 그 뒤에 나온 겁니다. 이 나온 거 보면요. 이 고동영씨 판본은 또 다른 이제 판본 내용이고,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는 자료는, 어, 최초로 공개하는 내용이죠. 여러분들.
자, 보입니까 여러분들? 이것이 천구백오십구 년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본이 남아있는데 그 이전의 판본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이 내용에는 뭐냐? 이 내용이 뭐냐면 천구백사십구 년 바로 어떻습니까? 그 시대 때 번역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실어놨고요. 나중에 천구백오십구 년 책이 나오면서 여기 내용을 좀 더 수정해가지고 번역해 나온 것이 지금 우리나라 가장 오래된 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화면 가까이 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자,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 매림역사문화티비를 통해서 최초로 공개되는 가장 오래된 판본의 단기고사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 자, 이 양반이 이제, 이제 그 증거가 있습니까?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들 다음에 공개해 드리겠지만은도 뭐, 뭐 보여드리냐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천구백사십구 년 김희암 선생이 어떻습니까? 자기가 단기고사를 썼던 천구백사십구 년 그 출간문을 여러분들 여기 남겨놨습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자, 천구백사십구 년 출간사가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담겨져 있고요. 자, 이 책의 그 이분이 쓴 그 단기고사를 그대로 담았는데 이 책 판본은 뭐냐? 천구백오십육 년 판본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판본에 천구백사십구 년에 단기고사를 잡았는데 그 사연을 서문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쪽 중요한 내용은 이제 빼고요. 좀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어, 대야발을 명하여 단기고사를 십삼 년 만에 이제 편성하여 발간하였다. 그런데 전에 기차나 비행기와 외국의 교통이 없어 이 신라에는 국, 국사가 건너오지 않고 발해가 불행히 북적의, 북적 그 안에서 또 거란에게 말, 멸망한 바 되어 이 단기고사가 우리나라에는 건너오지 않고 중국 북경 서점에 잠재하였다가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중국인 왕상춘과 그 다음에 리륜규가, 리윤규가 이 단기고사를 가지고 와서 처음으로 기축에 천구백사십구 년에 누구한테요? 김해암이 이 책을 가지고 발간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 다른 분이 아니라 김해암 선생이 제일 먼저 단기고사를 어떻습니까? 중국에서 가져온 걸 받아가지고 기록했고요. 이 책이 육이오 때 백난에 소실되어 약 몇 권이 남아있었던 바 이것이 어떻습니까? 어디에서? 자, 청원군 강내면에 있는 김재영 선생 댁에서 발견되었다. 출현되어 이 책을 어떻습니까? 하동정씨 가문에 이제 붙여가지고 이 책을 나-, 발간해놨다. 차차 한문이 미약하여 후학 학생들 남녀 다 알리기 위하여 국문으로 이 그 책을 요령만 기재하여 해석하여 써놨다 하는 기록이 앞에 이렇게 여러분들 사연을 남겨놨습니다. 이 뭐냐, 중국에서 가져온 책을 김희암 선생이 번역했고 그 책이 육이오 때 동란 많이 불탔는데 몇 권이 남았는데 그 중에 한 책이 여러분들 어디에서요 보면요, 청원에서 발견돼 가지고 그 책의 내용을 여기다가 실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김해암 선생이 번역한 본을 여기다 실었고요. 누가 그것을요? 누가 실었을까요? 바로 천구백오십구 년 단기고사를 쓰신 그분이 어떻습니까? 정해백 씨가 어떻습니까? 그분이 여기다 옮겨놓고 나중에 천구백오십구 년 번역본을 냈더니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번역이 오자라든지 잘못된 것을 잡아가지고 천구백오십구 년에 책을 낸 것이 지금 우리나라 가장 오래된 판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해백 씨가 봤던 판본, 천구백사십구 년 김해암 선생이 봤던 여러분들, 그리고 역사책에 남겨놓은 최초의 우리나라 단기고사 국내에 들어와가지고 번역한 이 책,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동 전합니다. 자, 이 책을 매림역사문화티비를 통해서 오늘 최초로 공개를 해드립니다. 연구된 내용은 여러분들께 자세히 다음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매림역사문화티비 인도해 주, 이렇게 힘써 주시는 분들 많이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뭐 이런 내용을 실을까 말까 하도 하는데 어떤 분은 좀 빼도, 빼주면 좋겠다는 내용도 있는데, 일단 오늘 어, 이 내용을 성함을 밝힌 이유가 뭐냐면 여기 계신 분들, 이, 여러분들 덕분에 이 책을 요번에 여러분들 이제 입수를 했습니다. 역사의 보물인데 입수를 했고요. 여기 앞으로 이제 연구돼 가지고 나오면 좋겠죠, 보면요. 자, 이 내용, 자세한 내용 오늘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많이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역사의 진면목이 하나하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일일이 답변 못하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죄송한 말씀드리고, 역사 광복운동을 계속 뛰다니다 보니까요. 해남에서는 그동안 강의를 하고 난 뒤에 그 빨리 프랭카드가 철수됐답니다. 신미제국에 대해서 그 프랭카드 저녁 내, 저녁 때 누가 떼버렸답니다. 그래서 역사의 진실을 알면 국민들이 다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자, 매림역사문화티비가 하나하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반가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조금 더 깊은 연구는 다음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